어허, 참나. 이 뭐야, 이 색깔이 다르네? 팥이 색깔이 다른 게 있네. 뭐 시커먼 것도 있고 뭐. 스마트폰이 한 4년 되니까 아이, 삼성 족같은 폰 씨. 야, 그 꼬리 짧은 놈, 그 노란 놈이 새끼 공격해서 죽이고 저 성체도 공격하네. 어휴, 이 모친 이거는 뭐 털지도 않았네. 뭐 그대로 아니야? 야, 곰탱이 이 새끼야. 아침 기온이 5도다 5도. 아유, 뭐야, 이거 아직 들어있네. 아유, 아, 추워라 씨. 아침부터 좌파 방송 또 용 쓴다. 아이고,
시사의 정석. 여러분은 지금 김종배의 시선집중을 청취하고 계십니다.
웃기고 있네 씨. 오늘 <clears throat> 힘들게 털러 가야 되나. 어우야 씨. 어우, 세상에 서리 내릴 뻔. <laughs> 아유, 이게 난 서리태인가 했더만 아니구나. 이 메주콩이구나. Oh my god. 어우 씨, 이거 언제 배갖고 다 나르노. 저쪽에서 폰기를 터뜨리는구나. 아이, 저 씨. 들깨는 아침에 여기 이슬 내리고 나르기 전에 여기나 음진 이렇게 나르고 처음에 방어벽을 한번 딱 쌓고 뒤에 이제 반대로 놓으면 되지. 맨날 깨가 커가지고 고생했는데 아유, 작은 게 오히려 낫다. 목요일인가 남성신간에 아, 저 폰기 저 개새끼 저거 씨. 야, 달래봐라 씨. 양이 얼마 안 돼도 그래도 꽤 나오네. 이제 해가 뜨네. 아침에 4도인가 5도인가 그래도 아따 춥더만. 이제 햇빛이 드니까 따뜻하네. 완전히 방어막을 쳤네, 방어막을. 어휴, 이제 추워, 추워. 이제 햇빛에 나와 있어야 돼. 어우, 추워.
그냥 대충 해갖고 가야지. 어떤 놈 훔쳐갈까봐 대충 해갖고 집에 가야지. 야, 들깨를 키를 작게 키우니까 밭다리 요만큼인데 겨우 20kg짜리 포대 두 개 나오겠는데. 야, 저만큼인데 들깨가 요만한데 쌀자루 두 개 차네, 두 개. 어휴, 이미가 비쩍 말라가지고. 저 뭐야, 또 뱀을 물고 왔네. 어휴, 저거 새끼들 저 큰일 날라고. 이제 흰 들깨는 다 털었고 검은 들깨 이제 갖고 와야 되겠네. 이슬 맞은 다음에 할까? 지금 할까? 뭐야, 하면 만 스텝. 저 비둘기 저 새끼들. 전주 하나 둘. 여기 한번 갔다 오면 200m. 다 나르면 포장을 못 덮어서 안 되겠네. 접어야 되겠다. 밤에 이슬 맞으니까 접어놓고 이건 내일 날라야지. 어우, 오늘은 어제보다 덜 춥네. 어우. 완전 문이 이슬 하나도 축축한데 이 다 젖었는데 이건 눈이 보이지도 않는가? 이거 추석 때 한 거 아님? 이게 작년에 뭐 10월 달인가 하여튼 10월 말인가 뭐 서리가 뭐 왔었는데 원래는 우리가 들깨를 빨리 터나 여기 단풍이 하나도 안 졌네. 이제 해가 들어오는구나. 아이씨, 원래 비 와가지고 저 다 쓰러지고 여기는 멧돼지가 다 파직해 놓고, 야, 이 물이 저기 물이 많이 나는구나. 여기는. 야, 다 무너지네.
여도 무너지고 여도 무너지고. 다 날랐어, 다 날랐어. 아유, 뭐 한참 했는데 또 이만큼 쌓였네. 예? 뭐 일복도 많네. 어떤 새끼가 또 똥 싸놨네. 아우 씨, 똥 오줌 씨. 이 뭐야, 얘도 싸놨네. 뭐야 이거. 어이씨, 살아있네. 뭐야, 뱀 아니야? 이거 왜 그래? 씨, 어휴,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? 이거 누가 잡아온 거야 뭐야 이거? 가. 이거는 들깨 싣고 가야지. 아유, 어허, 이건 묶을까 그냥 저것만 싣고 갈까. 들깨 땅 태워. 아유, 들깨를 태우고 있습니다. 두 번 타는데도, 어휴, 두 번 타는데도 엄청나네. 응? 들깨 엄청나, 엄청나. 냄새도 엄청나.